안녕하세요, 루나틱 사이클링입니다. 그래블에 한번 빠지고 나면 이 임도길을 제대로 한번 달려볼까 생각이 듭니다. 비포장 도로를 마음 편히 달리려면 로드만큼이나 장비 선택이 중요한데 애매하게 타협하다가 결국 두 번, 세 번 장비를 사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처음부터 후회 없는 그래블 셋업을 목표로 신형 시마노 GRX Di2 구동계, 에스파이어 RX 구백십 슈즈와 XTR PD 엠 구천이백 페달 조합으로 세팅한 경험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발과 자전거를 연결해주는 슈즈와 클릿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XTR 엠 구천이백 페달에 알맞은 클릿은 세 종류, 에스에이치 오십일, 에스에이치 오십육, 엠티 공공일이 있습니다. 각각은 성격이 확실히 갈리는데요. 에스에이치 오십일은 옆으로 비틀어야만 빠지는 전형적인 싱글 릴리즈 형식이라 고정력과 직결감이 좋은 대신 급할 때 쉽게 빠지지 않을 수 있다는 초보자에게 심리적 부담을 주는 친구입니다. 에스에이치 오십육은 멀티 릴리즈라 발목을 여러 방향으로 비틀어도 쉽게 빠져서 자갈이나 모래에서 급하게 탈출할 때 훨씬 여유가 생깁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엠티 공공일은 페달에 발을 갖다 대면 어느 방향이든 끼워지는 편리함을 가졌습니다. 반면 빠지는 건 안정성을 위해 단방향으로만 빠지도록 되어 있죠. 이 에스파이어 슈즈는 러버가 충분히 두꺼워서 상관이 없었지만 타 슈즈의 경우 엠티 공공일의 낮은 스택이 바닥에 닿았을 때 딱딱 소리가 나는 걸 좀 줄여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역시 신형 GRX Di2 무선 구동계입니다. 완전 무선으로 출시된 첫 GRX 구동계. 가장 큰 매력은 기존 GRX 디아이투와 완전 호환된다는 점인데요. 새로운 건 사실 뒷드레일러 하나인데 그 하나가 바뀌면서 상당히 많은 라이딩 경험의 변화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시마노가 유디에이치를 강제하지 않은 덕분에 예전에 타던 그래블 프레임 그대로 장착할 수 있다는 점도 현실적인 장점 중 하나이죠. 프레임을 바꾸지 않고 기존 레버, 브레이크, 크랭크 다 살려가며 앞 크랭크 일 단 one by로 바꾸고 뒷드레일러 신형으로 바꿔서 연결하면 끝입니다. 완전 무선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seat post나 down tube 안쪽에 배치하던 내부 배터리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배터리가 뒷드레일러 안에 수납되면서 설치가 쉬워지고 배선이 간단해졌습니다. 배터리는 한번 충전하면 칠백에서 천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작은 배터리 때문에 불안하다는 느낌은 아직 경험하지 못한 단순 불안에 불과합니다. 휠셋과 freehub 규격은 한번 체크를 해야 합니다. 이번 세팅에 사용한 카세트는 십 티를 포함한 오백십 퍼센트 기어비를 제공하는 광활한 크기의 카세트입니다. 허브는 반드시 micro spline을 지원해야 합니다. 기존의 에이치지 형식이나 타사의 엑스디알과는 다른 십 티 작은 cog를 사용하기 위해 새롭게 나온 micro spline이라는 방식은 다행히 대부분 메이저 브랜드에서 지원하는 규격입니다. GRX 원 바이 십이 단 구성이 로드의 투 바이 십이 단 기어비에 비해 아쉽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타보니 오히려 더 유연하고 실용적이었는데요. 사십이 티에 십에 오십일 티 조합은 최고단에서 사 점 이의 기어비를 확보해 구십 알피엠 기준 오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운항이 가능하고 영 점 팔이라는 말도 안 되는 낮은 기어비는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고각의 오르막에서도 무릎의 부담을 줄이고 여유 있는 cadence를 확보하게 해줍니다. 또한 그래블의 흙길, 돌길, 진흙 등 험한 환경에서 앞변속기가 사라지면 체인 drop의 위험이 크게 줄어들고 구조가 단순해져 신뢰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급한 기어 변속에도 cross chain이 줄어들고 체인 tension도 일정하게 유지되는 장점이 있죠. 특히 이제 십 티가 확보되어 고속주행을 확보하고 오십일 티 사용 시 영 점 팔 대라는 road에서 나올 수 없는 초저단이 가능해져 가파른 uphill부터 downhill까지 전천후 대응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무게 감소라는 장점도 빼놓을 수 없죠. 변속 감각은 그래블에서야말로 디아이투의 장점이 극대화되는 분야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노면이 계속 바뀌고 up down이 반복되는 그래블에서는 기계식처럼 레버를 깊게 밀어넣는 동작이 생각보다 손의 피로감을 많이 줍니다. 반면 디아이투는 버튼만 가볍게 딸깍 눌러도 바로바로 변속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노면이 좋지 않아도 자세를 잡은 상태에서 간단하게 단수를 바꿀 수 있습니다. 레버와 후드 그리고 아래로 넓게 펼쳐지는 flare drop bar도 인상적입니다. 지알엑스 특유의 이 레버 형태는 후드를 잡을 때는 편안하게, drop을 잡을 때는 빠르고 안정적이고 장갑을 끼지 않더라도 미끄럼 방지 패턴 덕분에 땀이 난 상태에서도 손이 미끌리는 느낌이 적습니다. 뒷드레일러의 shadow 스타일 chain stabilizer와 자동 충격 복구 기능도 정말 든든한 요소입니다. 그래블에서 필연적으로 만나는 요철, 갑자기 튀어나오는 돌길 등을 통과하면 체인이 과하게 튀거나 돌에 derailleur가 부딪히는 경우가 생깁니다. 하지만 지알엑스 디아이투의 이 derailleur는 걱정이 없었습니다. 그래블의 맛을 제대로 살려주는 마지막 퍼즐은 에스파이어 알에스 구일공 클릿 슈즈에 있습니다. 알에스 구일공은 그래블 레이싱을 전제로 만든 모델답게 발을 감싸는 fit은 road용 에스파이어 슈즈 수준으로 타이트하고 aero하게 잡아주면서도 밑창과 outsole을 보면 아웃도어 비포장 riding을 염두하고 설계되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슈즈는 신고 걸을 때도 불편함이 없는 구조이고 특히 잔디나 흙길에서는 축구화를 신고 구장을 누비는 것처럼 편한 느낌이 인상적이었죠. 알에스 구일공은 앞서 언급한 에스에이치 오십육이나 엠티 공공일과 같은 엠티비용 cleat과 조합하게 됩니다. 언제든 쉽게 끼워지고 빠지는 방식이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탈착이 필요할 때에도 급경사에서 빠른 출발이 필요할 때에도 편리하게 cleat 장착이 가능합니다. 정리하면 이번 신형 지알에스 Di two 구동계의 XTR 엠 구천이백 페달 그리고 에스파이어 알에스 구일공 슈즈 조합은 그래블을 본격적으로 타고 싶은 라이더에게 한 번에 제대로 맞추는 구성을 원하는 경우 아주 만족도가 높은 세트가 될 것입니다.
기존 프레임과의 호환성을 유지하면서도 예전 프레임을 그대로 살리면서도 최신 무선 구동계를 쓸 수도 있고, 그래블 특유의 자주 변하는 지형에서 빠르고 부드러운 변속과 안정적인 제동, 거기에 클릿 슈즈와 페달의 조합까지 하나의 패키지로 정리되는 느낌입니다. 그래블에 진심이라면 여러 번 나눠 고민하기보다는 한 번에 이 정도 맞춰주는 것도 좋다는 생각이 드는 경험이었네요. 그럼 전 다음에 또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올게요. 굿모닝 라이셉 라사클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